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명당의 꽃도령입니다. <laughs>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 12띠 중에 시작을 알리는 쥐띠분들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 쥐띠분들의 2023년 운세를 좀 볼 텐데요. 이 쥐띠분들 나이대별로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28세 우리 병자생분들부터 한번 봐드릴게요.
네.
이분들은 사주가 조금 늦게 피는 사주분들이 많습니다. 뭐 어떤 시험이라든가 어떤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이분들은 사주 자체가 조금 늦게 피는 사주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조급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분들은 앞자리가 3자로 조금 바뀌어야지만이 그때부터는 운수가 굉장히 조금 올라가는 수입니다. 이분들도 사실은 머리는 좋은데 타고난 인복이 그렇게 많이 없어. 시험을 보더라도 단번에 합격하는 운수가 조금 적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제 합격하는 운수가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따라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자세한 상담을 한번 받아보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나이대 분들 볼게요.
네, 우선 40세 우리 갑자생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갑자생 분들은 사주 자체가 사람한테 어떠한 투자 같은 거나 이런 걸 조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내가 누구한테 투자를 했다던가 아니면 금전을 조금 많이 빌려줬다던가 금전관계로 뭐가 엮여 있다던가 이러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러신 분들은 올해 조금 걷어들여야 됩니다. 올해는 조금 걷어들여야지만이 이제 조금 안정이 되는 수고, 우리 갑자생분들은 이제 40세면 이제 중년 조금 들어섰잖아요.
네.
중년 때부터는 내가 돈을 조금 밖으로 내돌리지 않아야 돼요. 이분들이 사주 자체가 말년으로 갈수록 조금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돌리지 않는 게 좋다. 네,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나이대 분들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52세 임자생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이분들은 문서에서 변동수가 굉장히 잦으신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은 문서로 인해서 올해 하반기쯤에 재수를 볼 일이 있어. 이분들은 근데 직장보다는 사업체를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이분들은 그릇 자체가 직장인 그릇이 아니야.
이분들은 이제 갈수록 조금 좋기 때문에 이제 나쁘지 않다. 전반적으로 운수가 나쁘지 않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64세 우리 경자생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네.
우리 경자생 분들은 생각보다 조금 불쌍해, 사주가. 이분들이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옆에서 자기도 금전이 없는데 옆에서 죽는 소리에 시름시름 앓는 소리 하면 있잖아.
네.
여기저기 빌려서도 줄 판이야. 요즘 세상에는 어머님, 착하면 착하다 소리를 못 듣고 착하면 호구 잡으려 그래. 웬만한 사람들 다. 그래서 사람을 조금 조심해야 돼. 그리고 산소 만지지 말라는 얘기가 나와. 산소 옮기는 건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면 옮겨서 괜찮으신 분들이 있고 절대 옮겨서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 산탈이 납니다. 잘못 만지면. 산탈이라는 건요, 내가 풀기 전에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이고 가요. 그 탈이 계속 갑니다. 심하면은 산소탈 때문에 죽는 경우도 있어요.
어쨌든 이분들은 그러니까 이 산소 이장 같은 거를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하고 이게 해도 되는 건지, 그리고 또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꼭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요렇게 이 쥐띠 분들을 이제 나이대별로도 한번 저희가 알아봤는데, 또 마지막으로 이 쥐띠 분들 올 한 해 잘 힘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이제 올해 이제 잘 풀릴 수 있도록 항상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